재혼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주의해야 할 점은? 재혼을 결심하게 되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전의 결혼 생활에서 느꼈던 아픔이나 상처가 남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재혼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전 결혼 생활에서의 문제점을 자세히 살펴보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데 충분히 대비해야 합니다. 또한 재혼 시 자녀나 가족과의 관계, 재산 분할 등에 대해서도 신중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재혼 후 가족 간의 갈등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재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도 중요합니다. 혼인 생활에서 일어난 불만이나 문제를 해결하고자 재혼을 결심한 경우 이전 결혼에서의 문제점을 충분히 반성하고 신중하게 다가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재혼 전에 상대방과 충분한 대화를 나누어야 합니다. 서로의 가치관이나 생각이 맞지 않을 경우 추후에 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재혼은 인생의 새로운 시작일 수 있지만 신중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이전의 문제점이 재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충분히 고려하고 대비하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고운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평안.